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제가 오늘 인제 스피디움으로 떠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수원에서 출발을 하는데요. 인제 스피디움까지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83km가 거리가 되고 시간적으로는 2시간 반 정도가 걸립니다. 오늘 SM6 이 서킷 행사가 있어서 정말 저는 처음으로 이런 행사에 초청을 받았는데 오늘 가서 신형 더 뉴 SM6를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안 들어오면 내비로 쓰다 보면 기계라는 게 고장이 나고 그러잖아요. 한 발이 나가거나
정말 상용 배터리를 높게 쓰는 상용 RPM을 높게 쓰는 차량이면 그런 것들을
그거에 대해서 전자적으로
그러면서
지금
순간적으로 터브레이크 같은 게 멈춰 있다가 이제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파트에
그게 힘들어가지고 외제차 같은 경우
화재가 결국 주행상 주행 때 소비자 개선하기 위해서
상위 트림이 사시면
실제로 그런 부분에서 약간
설명은
여기서 좀 중요하게 체크하실 부분은 빠르게 가는 것만 체크하신다기보단 인제 스피디움 특성상 연속이 굉장히 높잖아요. 물론 밟는 연속이 있고 밟지 않는 연속이 있는데 코너링을 돌아다닐 때
역시 10.25인치 계기판하고 9.3인치 내비가 있으니까 실내가 확 분위기가 달라졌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카멜이라는 새로운 시트 색상이 적용되지 않았습니까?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또 퀄팅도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네. 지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길게 설명 못합니다. 네. 사람들이 많은 관계로 멘트는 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시승회 설명 전에 디저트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1분 만에 다 먹었습니다. 네, 과자를 먹고 커피까지 또 마시고 있습니다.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셔도 좋고요. 차량을 살펴보시는 것도 전혀 무관합니다.
서킷 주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숙소를 들어왔습니다. 이제 뭐 서킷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주행 프로그램을 마치고 숙소에 왔는데, 숙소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깔끔합니다. 여기가 이제 호텔인데, 화장실도 럭셔리하고요. 비데 들어가 있고, 또 이제 또 샤워장이 옆에 완비돼 있고, 또 유리가 이제 쳐져 있네요. 사이드로. 그리고 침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이제 혼자 왔는데, 그 두 개의 또 그 싱글 침대가 두 개가 놓아져 있습니다. 예, 혼자 온 게 내심 아쉽다는 생각을 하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예, 뭐 TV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커튼이 있고, 이렇게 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음료수들이 준비가 돼 있고, 이렇게 쭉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옷장도 있는데요. 옷장도, 예. 연인끼리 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금고도 있어요. 금고. 금고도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도 이제 옷장인데, 예, 옷장. 예, 쭉 있는데, 예. 하여튼 오늘 제가 인제 스피디움에 와서 상당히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고 갑니다. 네, 하여튼 이게 뭐 제가 잘나서겠습니까? 그래도 저의 부족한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런 혜택을 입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숙소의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커튼을 치니까는 인제 스피디움이 상당히 잘 보이네요. 그래서 숙소의 전망도 훌륭하다. <laughs> 네, 르노에서 또 고맙게 주유 쿠폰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집에 갈 때 기름을 넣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쿠폰을 주셔가지고 또 기름을 넣고 편안하게 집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녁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오후 7시 30분인데요. 오늘 일정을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2시 반에 도착을 해가지고요. 또 2시 반에 또 도착해서 등록하고 또 4시까지 또 SM6 소개를 받고, 그리고 4시부터 6시 반까지 서킷 및 paddock test drive를 했고요. SM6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6시 반부터 8시까지 이제 저녁 식사, 체크인 및 저녁 식사를 했는데, 좀 저녁 식사함에 있어서 조금 쑥스럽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는 분들이 없어가지고 거의 이제 외톨이 느낌으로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텔 뷔페가 너무 맛있어서 4접시를 비우고 맥주도 한 병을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8시부터 10시까지 애프터 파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내일 새벽에 일찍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애프터 파티는 저는 참가하지 못하고, 요거는 이제 다른 분들 즐겁게 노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최대 18일 10시까지 머무를 수가 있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일정은 이렇게 끝이 났네요. 네. 현재 18일 토요일 새벽 3시인데요. 원래는 여기 보시면은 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 8시부터 10시까지 기상하고 이제 아침 식사하고 10시 이후에 이제 체크 아웃 한 다음에 개별 이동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요일 날 일이 있어서 좀 일찍 일어나서 가게 됐습니다. 정말 제가 잘나서 여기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부족하지만 구독해 주시고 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가지고 이런 좋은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는 동안 고마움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저에게 좋은 기회를 주신 구독자 분들 및 구독을 안 하시더라도 저희 영상을 봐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구독자분들에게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제가 맨날 집에서 견적만 냈는데요. 정말 이제 뛰쳐나가야죠. 그래서 정말 뛰쳐나가서 차량의 실시간 리뷰를 찍으려고 합니다. 골방 탈출 프로젝트. 그래서 구독자분들 가운데서 저에게 차량을 좀 빌려주실 분들, 이분들은 이제 여기 밑에 이메일 주소 보이시죠? 여기로 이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인사를 드리고 좀 차량을 좀 빌렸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준비한 소정의 사은품도 드리고요. 정말로 지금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는데요. 너무 감사드리죠. 근데 이제 또 새로운 좀 콘텐츠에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많이 부족하죠. 어리버리하고 자동차 지식도 무지 얕지만 그래도 자동차를 너무 좋아하니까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좀 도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더 열심히 하는 차싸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